이제 기본적인 것만 알려드린다고 생각하시고 노란기가 살짝 보이거든요. 그쵸? 하기 전에 먼저 이 부분이 조금 깨끗해져야지 또 독이 자기. 예, 안녕하십니까. marble JK로 활동하고 있는 석재 보수, 그 다음에 타일칩 보수 이정근이라고 합니다.
아, 유광.
저도 이렇게 조색을 하시면서 이걸로 했어요. 이게 사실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봤는데 이게 칼날이 해놔 그 석재 보수도 그렇고 타일 보수도 그렇고 이제 조색, 색을 맞추는 일이 가장 중요한데요. 아무래도 색을 90% 이상 맞추다 보면 파손 부위를 이렇게 가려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조색에 중점을 둬서 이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부위만 안 보이게끔 해서 이렇게 가려주는 것만으로도 이거를 또 지우려다 보면은 이런 찍으시다 살짝 이렇게 나중에 어떤 부위에 보수를 들어갔을 때 그 매지에 있는 백시멘트를 제거하는 작업을 하시다 보면 조그맣게 이제 이빨이 깨진다고 하죠. 그 칩이 발생이 되는데 아무래도 타일에 연관된 줄눈 작업을 하시는 사장님들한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교체 되지라는
흰색부터 막 가려야 돼. 흰색부터. 그래야 티가.
고객님 집에 가다 보면 타일 자체의 불량도 있고 저희 줄눈제 도포하다가 아, 이런 부분도 이렇게 배워서 조금 보수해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오늘 교육 신청했고요. 오늘 조색하고 맞춰보다 보니 조금 더 전문적으로 조금 보수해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다른 사장님들도 교육 신청하시고 같이 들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하는 일이 타일 시공이랑 퍼플렉스를 같이 하고 있는데 이제 하다 보면은 타일 리페어 할 일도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런 기회가 생겨가지고 부산에서 오게 됐습니다. 옆에서 선생님이 너무 잘 알려주시고 직접 제가 해볼 수 있는 기회도 여러 가지 타일도 다 해볼 수 있으니까 더 유익한 시간이 됐고 다음에 한번 제가 혼자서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기계 작업으로 깊게 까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실수를 하다 보면은 타일의 손상이 살짝 갈 수 있는데 그 손상이 살짝 가는 걸 이제 최대한 보완하기 위해서 배우려고 왔습니다. 고객들도 이제 만족을 하고 시공업자들도 실수를 해도 조금 더 편하게 마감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대충 돼요. 이게 지금 보시면 조금만 섞어도 색이 얼추 비슷하게 나와요. 제가 지금 해봤는데.